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멧 철제 4단 선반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부엌 정리에 도움이 되며 조립도 쉬워 만족스럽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품질이 좋지만 마감 상태는 개선이 필요합니다. 4위입니다. 이케아 LERBERG 선반은 디자인이 깔끔하고 조립도 간편해요. 튼튼하고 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어 집 정리에 최적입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코믈리 원터치 다용도 접이식 철제 선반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려요. 설치가 간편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수납 효율성이 높아 집안 정리를 쉽게 도와줍니다. 고정 바퀴와 낙하 방지 가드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요. 2위입니다. 이케아 LERBERG 선반 유닛은 화분 및 인테리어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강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이케아 LERBERG 선반 유닛은 실용적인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으로 화분 정리에 이상적입니다. 조립이 간편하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 겨울철 식물 관리에 유용합니다.